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대강면 남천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본 매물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오늘 날이 흐려서 그런데요. 원래 남향이라서 양지 바른 땅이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2333제곱미터 그리고 900제곱미터 총 3233제곱미터입니다. 합쳐서 977.98평입니다. 3233제곱미터 977.98평입니다. 그리고 등기는 없지만 40평짜리 요사채가 한 채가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지금 본 매물은 여기 이쪽 면이 경계고요. 보시다시피 하우스도 한 동 있고요. 저기 먼 축 여기 삼신각이 있고 그 다음 요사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웅전 자리를 기초공사까지 해놨으니까요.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단, 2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뒷면 2단면에는 이렇게 평탄 작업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요 토지에서 세운 건 아니고 경계면에 축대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우스도 한 동 있고요. 지금 여기는 평탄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묵밭이라서 현재 진입 자체가 좀 힘들어서 밖에서 찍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에 구거 정비가 되어 있고 도로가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폐율 40% 건축허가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본토지 뒤편에 이렇게 소나무 밭이 항공영상에 보셨겠지만 소나무 밭이 있습니다. 또 여기서 바라보는 정면이 이쪽 방향이 남향입니다. 남향 방향이 아주 괜찮습니다. 조망이. 그리고 본토지 기준으로 약 100m 정도 계곡이 떨어져 있습니다. 계곡이 바로 본토지 옆에 있기 때문에 지내시기 좋고, 특징적으로 지하수 대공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래저래 많이 투자가 되어 있는 토지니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진입 앞서서 현재 뒤에 집 신축 주택이 하나 들어와 있고요. 구거 정비가 되어 있고, 자, 옆에 구거 정비, 그 진입도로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앞쪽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총 약 977, 8평 정도 됩니다. 자, 이 스님께서 절공사를 하시다가 그만두신 이유는 신도분들이 경상남도에 많이 계셔서 경상남도 쪽에 밀양 쪽에 신축을 하셨다고 합니다. 절을 신축하셨다고 합니다. 자, 여기 방금 뒤에 봤던 2단면, 평탄한 2단면이고 1단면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아주 조망도 좋고 남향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요사채 40평 대웅전 부지였던 토목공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 대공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대체로 한 1,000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요. 그 비용만 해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전기 들어와 있고요. 작은 하우스 컨테이너도 한 채 있습니다. 자, 2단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삼신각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계단이 사용을 안 해서 보수가 안 돼서 지금은 보수를 하셔야 됩니다. 바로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2단면에도 이렇게 축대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토목공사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손볼 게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촬영해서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2단면은 평탄, 1단면도 전체 다 평탄합니다. 자, 컨테이너도 한 채 있고요. 미니 하우스가 그렇게 따지면 두 채가 있습니다. 뒤편에도 한 채 있고요. 자, 여기 제가 여기 컨테이너도 있는데요. 창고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건축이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앞면 여기 뒷면에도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도 아주 좋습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양지바릅니다. 요쪽 면이 거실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도 컨테이너로 이렇게 짓고 계시다가 창고로 지금 멈춰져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뒷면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단 올라가서 2단으로 가셔도 됩니다. 총 한 978평 정도 되니까요. 토목공사 돼 있고 요사채 한 채 있고 보시다시피 대웅전 자리도 토목공사는 돼 있습니다. 기초공사는 지하수 연결돼 있고 전기, 정화조도 있는 걸로 판단됩니다. 자, 작은 정자 여기도 지하수 통으로 보입니다. 지하수 시설은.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자, 아궁이도 있고요. 이렇게 정자도 있습니다. 나무 정자 저 새로 짜시려면 비용이 많이 듭니다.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 40평이고요. 현재는 등기가 없습니다. 등기를 해주신다고 얘기는 하셨습니다. 자, 샌드위치 판넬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싱크대가 굉장히 깁니다. 참고하세요. 싱크대가 아주 넓고요. 자, 이것만 해도 웬만한 집 한 5평, 7평, 8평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요사채 자체가 40평 정도 되니까요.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자, 현재 방은 이렇게 불상하고 탱화가 모셔져 있는 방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아파트로 따지면 안방보다 큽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지금 잠겨져 있습니다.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좀 방금 처음 본 방보단 방이 훨씬 작은데요. 충분히 뭐 웬만한 아파트 안방 크기 정도 됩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굉장히 거실이 넓습니다. 화장실. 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까지 있으니까요. 지내시긴 아주 뭐 들어오셔서 지내시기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나가서 아주 넓으니까요. 40평 요사채까지 있으니까 금액적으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